안녕하세요, 투독투캣입니다. 오늘은 인천공항 장기주차장 이용하는 방법이랑 가격 안내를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근데 제가 원래 공항 가는 길을 찍었어야 되는데 찍은 영상이 없어서, 블랙박스는 예전에 다 지워져서 이 live view로 대체를 하겠습니다. 이제 양해해드리고요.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보통 인천공항을 가시게 되면은 자가용으로 이제 가시게 되면은 보통 이 길로 오시게 됩니다. 맞죠? 근데 다른 길이 있나요? 제가 항상 이 길만 오더라고요. 예, 다른 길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하여튼 이 길로 보통 오실 거예요. 자, 이 길로 쭉 오시다 보면은 좌측에 주차장 보이시죠? 여기 주차장 보이시죠? 여기 주차장 1차로로 달리면 된다 써져 있는데 최대한 좌측 차선으로 붙어서 가시면 돼요. 좌측 차선으로 붙어서 가시면은 예, 저 좌측 보이시나요? 자, 차선 이동해 볼게요. 자, 좌측 차선 이동하면은 자, 여기 자, 일로 가시면 됩니다. 일로 가시면은 우측은 단기 주차장, 좌측은 장기 주차장이 써있죠. 저희는 장기 주차장이 때 장기 주차장으로 가보면 됩니다. 장기 주차장으로 쑥 들어가요. 쑥 들어가시면은 자, 크게 장기 주차장은 네 구역으로 나눠져 있어요. 자, 보시면은 지금 위에는 단기 주차장, 아래는 장기 주차장입니다. 크게 네 구역이죠. P2, P1, P1, P2, P4, P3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 보통은 여기는 항상 못 들어가게 막아져 있더라고요. 차가 가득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저는 보통 여기다 주차를 합니다. 요 구역 P2 지역에다 주차를 해요. 보통 주차를 하고 여기 보면 4번 그 게이트, 그 버스, 순환버스 타는 데가 있는데 여기서 타고 이렇게 공항으로 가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자, 보시면은 네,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여기가 P1, 지금 이쪽 보이시는 데가 P1이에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막아져 있어요. 지금 보이시죠? 보통 이렇게 막혀져 있더라고요. 이게 주차가 항상 차 있어요, 여기는. 그래서 여기를 통제를 하기 때문에 보통은 쭉 가셔서 P2 구역 쭉 가시면 여기가 P2 구역입니다. P2 구역 가시면은 됩니다. 요로 쭉 들어가시면은 주차할 곳이 많아요. 예, 저는 보통 여기서 합니다. 그리고 순환버스는 <clears throat> 좀만 가시면은 여기 있어요. 순환버스 타는 데는 여기 보이시죠? 여기 4번. 제가 주로 여기다 이 근처에 주차하고 4번 역에서 순환버스 타고 공항으로 가게 됩니다. 보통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예. 장기 주차를 했습니다. 장기 주차를 하고 셔틀 순환버스를 기다려서 여기 터미널로 가면 되거든요. 이렇게 빼곡하게 버스는 옵니다. 거의 3분, 5분 단위로 계속 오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기다리면 올 것 같습니다. 장기 주차는 하루에 9,000원 정도 해요. 9,000원 정도 하고, 이제 하이브리드나 친환경차는 50% 할인돼서 4,500원 하루에 결제가 됩니다. 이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버스가 와라. 버스가 오고 있습니다. 왔습니다. 버스. 감사합니다.
下一站是长沙停车场，站1号线站。
장기 주차장 가격 안내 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장기 주차장은 소형은 1시간 1,000원, 하루에 9,000원, 대형은 30분에 1,200원, 하루에 12,000원입니다. 자, 보통 장기 주차는 1권을 생각하셔야 되겠죠? 장기적으로 주차할 거니까 하루에 9,000원, 3일이면 27,000원, 4일이면 36,000원, 요런 식으로 요금이 부과가 되고요. 자, 여기서 저 같은 경우는 저는 하이브리드 차이기 때문에 50% 감면이 돼요. 친환경차는 50% 감면이기 때문에 하루에 4,500원을 이용을 하게 됩니다. 굉장히 좋죠. 자, 하이브리드, 친환경차, 전기차 이런 걸 가지신 분 차들은 <laughs> 구독.